강강술래. 단심줄을 즐겨보세. 강강술래.
자, 방길대가 다시 한번 단심줄로 놀아보세요.
놀아보세. 뛰어보세 뛰어나보세 강강술래. 북실북실 뛰어나보세 강강술래. 높은 마당 깊은 아지고 깊은 마당 높아나지게 나 좋다고 날마다 놀까 다리 좋다고 날마다 놀까. 6월 5도 7월 백조 다심줄로 놀아보세. 놀아보세 놀아보세. 속리산의 품에면 정의 품속 반기는 곳 보은에서 놀아보세. 말티재를 넘다 보면 세조 임금 생각나고 임금님께 진상하면 보은대주 공연일세. 돼지나 칭칭나네 돼지나 칭칭나네 돼지나 칭칭나네. 놓아보세 놓아보세 간식줄을 놓아보세. 돼지나 칭칭나네. 옆사람과 손을 잡고 돼지나 칭칭나네. 강강술래 돌아보세. 돼지나 칭칭나네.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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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주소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 새끼 찔룩잘룩 가사 입으시오. 문지 새끼 찔룩잘룩 가사 입으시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기 문지기 문 열어라 열쇠 없어 못 열겠네. 문지 새끼 찔룩잘룩 가사 입으시오.
새끼 찔룩잘룩 가사리 보시오. 말자 말자 덥석 말자 비 온다 덥석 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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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자 불자 덥석 불자 비겐다 덥석 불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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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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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강강술래 술래 술래
술래 술래 술래.
뒤로 돌아서세요. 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 굉장한 순간을 우리 사진으로 남기기 위해서 여기서 사진 한방 찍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서성선생님, 예.
사진 찍으세요.
그냥 예. 여기 계신 분들도 예, 네. 얼른 서주세요. 여기 다 나오셔가지고 사진 한번 같이 찍겠습니다. 예. 예, 다 나오세요. 예, 잠깐만요. 예, 제가 보은 꿈틀 하면 우리 화이팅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세 한번 부를 거예요. 보은 꿈틀 만세 하면 만세 해주세요. 보은 꿈틀 화이팅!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보은군들 만세는 아니 우리 보은군 만세 할게요. 우리 군수님 해주시겠습니다.
보은군 만세!
우리 의장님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의장님. 예, 우리 보은군 의회 최고 하세요.
보은군의회 최고!
네, 이상 예, 이상으로 모두 우리 ESG 공유곳간 개회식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옷 벗기 전에